우리는 모두 다른 사람들의 사생활에 대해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관심을 충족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의 사생활에 대해 말하거나 듣거나 알고 싶어 합니다. 기본 심리가 그렇다 하더라도 나의 사생활을 절대 말하지 말아야 한답니다. 인간관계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고 새롭게 형성됩니다. 지금 친밀한 사이라도 몇 년 후에는 어떻게 변할지 누구도 알 수 없는 것이 인간관계예요. 어떤 관계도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불가능하답니다. 만약 나의 깊은 사생활을 모두 아는 사람과 관계가 안 좋아지면 상당히 골치 아픈 일이 벌어질 것이기에 자신의 얘기를 너무 많이 털어놓으면 본래 의도와는 다르게 잃는 것이 많아지는 걸 경험하게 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모든 인간은 본질적으로 이기적이기에 타인의 고통에는 무관심하답니다. 그러므로 진지하게 걱정하거나 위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주변으로 퍼뜨려 심심풀이로 소비되거나 가십거리가 되고 말아요. 자신의 얘기를 털어놓았을 경우 언젠가 자신을 향한 무기가 되어 돌아올 뿐 나에게 이득이 되어 돌아오는 경우는 아주 드물답니다. 특히 안 좋은 습관이나 가정사는 더욱 타인의 평가와 비난에 드러나지 않게 주의하셔야 해요. 삶의 특정 부분을 비밀로 보존하는 것은 자신의 품격을 더 높일 수 있고 존중받아야 할 대상이라는 인식을 줄 것이에요. 인간은 모두 입안에 도끼를 가지고 태어난다는 말이 있어요. 어리석은 사람은 말을 함부로 하여 도끼로 자신을 찍고 만다고 합니다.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흘러나오지만 천 사람의 귀로 전해지지요. 우정이 깊지 않다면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지 마세요. 어쩔 수 없이 약점을 얘기해야 할 때도 결코 전부를 드러낼 필요는 없고 자신과 관련이 없는 말은 하지 마세요. 입에서 나온 말은 다시 되돌릴 수 없으니 언제나 조심해야 한답니다. 남을 의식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말을 해도 적절한지 자신에게 물어보고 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분위기에 취해 말을 많이 한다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인정을 받는 것도 아니랍니다.
무의미한 말 한마디로 그동안 만들어온 이미지와 명예를 망치게 될지도 모른답니다. 말해도 괜찮은 것이 있고 감추는 것이 더 나은 이야기도 있어요. 무엇을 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을 때는 우선 주의 깊게 주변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때를 기다리세요. 사람들을 살피며 한 번 더 생각하면 공개해도 좋을지 비밀로 해야 할지가 분명해지기 마련이랍니다. 안타깝게도 잔혹한 인간은 타인의 약점을 통해 위안을 얻고 무의식적으로 즐긴다는 말이 있어요. 자신의 약점은 다른 사람의 도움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스스로 극복해야 하고 스스로 극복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한답니다. 누군가의 나쁜 점을 쉽게 말하는 것은 나의 이미지를 점점 부정적으로 만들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와 대화에서 타인에 대한 뒷담화를 같이 해서 한편인 친구인 듯 느껴져도 어느 순간에는 결국 나에 대한 뒷담화로 돌아올 수 있답니다. 자신의 입을 통해 나간 말은 결국 본인에게 되돌아온다 이겁니다. 비판이란 무의미하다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비판은 사람을 방어적 태도에 놓이게 하고 대부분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을 정당화하도록 노력을 기울이게 만들기 때문인 것이에요. 타인을 비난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소중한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고 원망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내뱉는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꿰뚫고 수십 년 동안 화살처럼 박혀 있다가 부메랑이 되어 나에게 다시 돌아온답니다. 인간의 허물은 본인의 사회관계에서 생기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보며 자신의 거울로 삼아 부정적인 이야기는 되도록이면 하지 않는 것이 대인관계에 큰 도움이 돼요. 상대의 입장에 반대하거나 오류가 있음을 알려주어야 할 때도 거침없이 말하지 말고 상대가 간과한 사실을 우연히 생각난 것처럼 부드럽고 재치있게 말하는 것이 좋아요. 가까운 친구나 가족에게도 충돌하면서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고 하는 것은 실상은 너는 틀렸고 나는 맞는다는 뜻이랍니다. 우리 모두는 다 각자의 인생과 특정한 상황이 있기 마련이니 때때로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걸로 충분합니다. 부정적인 표현과 험담 또는 무의미한 조언을 넘어 충고를 쉽게 하지 마세요. 충고로 인해 관계가 멀어질 수도 있답니다.
남들이 나를 칭찬하기도 전에 내가 먼저 자랑하고 떠벌리는 것은 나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허영심이 점점 사람을 볼품없게 만들어요. 항상 자랑만 늘어놓으며 허세를 부리는 사람을 보면 반감이 생기게 되어 있답니다. 그랬을 때 지금은 필요에 의해 당신 곁에 있더라도 떠날 사람들을 포함해 우호적인 사람도 당신을 떠나게 될 것이에요. 현명한 사람들은 겸손함으로 불필요한 질투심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한답니다. 상대가 나에게 시기 질투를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제일 좋은 처세라 생각합니다. 자신의 선행도 말을 많이 하면 오만해 보이기 쉬워진답니다. 자신을 스스로 자랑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진실된 마음이 감춰지고 내가 이 정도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허풍으로 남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당신의 베품을 기억하는 몇몇의 사람은 언젠간 당신에게 중요한 도움을 줄 때가 올 것이에요. 신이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를 준 것은 말하기보다는 두 배 더 많이 들으라는 이유 때문입니다. 무심결에 말해버린 자랑이 의외의 잘못된 인식을 초래하거나 상대방에게 질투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상황을 책임져야 하는 사람은 자랑을 내뱉은 바로 나 자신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입을 열 때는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난보다 더 사람의 사기를 꺾는 것은 없어요. 친구이든 친척이든 그 누구라도 돈에 대한 근심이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돈 얘기는 꺼내지 마세요. 듣는 사람은 기가 죽고 말한 사람도 자칫하면 친구이든 친척이든 모두를 잃게 될 수 있답니다. 사람에게 상처 입히는 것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텅 빈 지갑이 가장 크게 사람에게 상처를 입힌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내 주변에 가까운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은 돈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도 상처를 받는 존재랍니다.
지인이 부자 되면 앞에선 박수쳐도 돌아서선 시기합니다. 나보다 돈이 적으면 무시하고 많으면 시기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랍니다. 특히 자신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지인이 부자가 될 경우 친밀감이 있을수록 부러움의 강도는 세어진답니다. 그러면서도 당연한 듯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바라며 행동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결국 관계가 파탄나서 끝을 맞이할 수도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당신의 목표를 얘기했을 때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일은 극히 드뭅니다. 그들로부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귀중한 힘을 낭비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것은 당신을 질투하는 사람의 민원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이 많아지는 것을 경계하기에 더 나아지려는 사람을 철저히 방해하려 할 것입니다. 아직 시작도 안 한 목표를 남들에게 말하는 것은 당신의 목표를 멀어지게 하는 일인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이 당신에게 하는 조언은 생각보다 더 제각각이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목표를 만들고 이루어내야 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어느 정도 이룰 때까지 자신의 목표를 감추라는 것이 모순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목표를 미리 말하면 스스로 느끼는 성취감에 속아 실제 노력이 부진해질 수 있고요. 여기저기서 들리는 말들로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듣는 말들로 인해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비하기 때문에 목표는 비밀로 유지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른 사람들의 사생활에 대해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관심을 충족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의 사생활에 대해 말하거나 듣거나 알고 싶어 합니다. 기본 심리가 그렇다 하더라도 나의 사생활을 절대 말하지 말아야 한답니다. 인간관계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고 새롭게 형성됩니다. 지금 친밀한 사이라도 몇 년 후에는 어떻게 변할지 누구도 알 수 없는 것이 인간관계예요. 어떤 관계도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불가능하답니다. 만약 나의 깊은 사생활을 모두 아는 사람과 관계가 안 좋아지면 상당히 골치 아픈 일이 벌어질 것이기에 자신의 얘기를 너무 많이 털어놓으면 본래 의도와는 다르게 잃는 것이 많아지는 걸 경험하게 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모든 인간은 본질적으로 이기적이기에 타인의 고통에는 무관심하답니다. 그러므로 진지하게 걱정하거나 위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주변으로 퍼뜨려 심심풀이로 소비되거나 가십거리가 되고 말아요. 자신의 얘기를 털어놓았을 경우 언젠가 자신을 향한 무기가 되어 돌아올 뿐 나에게 이득이 되어 돌아오는 경우는 아주 드물답니다. 특히 안 좋은 습관이나 가정사는 더욱 타인의 평가와 비난에 드러나지 않게 주의하셔야 해요. 삶의 특정 부분을 비밀로 보존하는 것은 자신의 품격을 더 높일 수 있고 존중받아야 할 대상이라는 인식을 줄 것이에요. 인간은 모두 입안에 도끼를 가지고 태어난다는 말이 있어요. 어리석은 사람은 말을 함부로 하여 도끼로 자신을 찍고 만다고 합니다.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흘러나오지만 천 사람의 귀로 전해지지요. 우정이 깊지 않다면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지 마세요. 어쩔 수 없이 약점을 얘기해야 할 때도 결코 전부를 드러낼 필요는 없고 자신과 관련이 없는 말은 하지 마세요. 입에서 나온 말은 다시 되돌릴 수 없으니 언제나 조심해야 한답니다. 남을 의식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말을 해도 적절한지 자신에게 물어보고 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분위기에 취해 말을 많이 한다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인정을 받는 것도 아니랍니다. 무의미한 말 한마디로 그동안 만들어온 이미지와 명예를 망치게 될지도 모른답니다. 말해도 괜찮은 것이 있고 감추는 것이 더 나은 이야기도 있어요. 무엇을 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을 때는 우선 주의 깊게 주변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때를 기다리세요. 사람들을 살피며 한 번 더 생각하면 공개해도 좋을지 비밀로 해야 할지가 분명해지기 마련이랍니다. 안타깝게도 잔혹한 인간은 타인의 약점을 통해 위안을 얻고 무의식적으로 즐긴다는 말이 있어요. 자신의 약점은 다른 사람의 도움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스스로 극복해야 하고 스스로 극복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한답니다.
누군가의 나쁜 점을 쉽게 말하는 것은 나의 이미지를 점점 부정적으로 만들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와 대화에서 타인에 대한 뒷담화를 같이 해서 한편인 친구인 듯 느껴져도 어느 순간에는 결국 나에 대한 뒷담화로 돌아올 수 있답니다. 자신의 입을 통해 나간 말은 결국 본인에게 되돌아온다 이겁니다. 비판이란 무의미하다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비판은 사람을 방어적 태도에 놓이게 하고 대부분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을 정당화하도록 노력을 기울이게 만들기 때문인 것이에요. 타인을 비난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소중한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고 원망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내뱉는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꿰뚫고 수십 년 동안 화살처럼 박혀 있다가 부메랑이 되어 나에게 다시 돌아온답니다. 인간의 허물은 본인의 사회관계에서 생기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보며 자신의 거울로 삼아 부정적인 이야기는 되도록이면 하지 않는 것이 대인관계에 큰 도움이 돼요. 상대의 입장에 반대하거나 오류가 있음을 알려주어야 할 때도 거침없이 말하지 말고 상대가 간과한 사실을 우연히 생각난 것처럼 부드럽고 재치있게 말하는 것이 좋아요. 가까운 친구나 가족에게도 충돌하면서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고 하는 것은 실상은 너는 틀렸고 나는 맞는다는 뜻이랍니다. 우리 모두는 다 각자의 인생과 특정한 상황이 있기 마련이니 때때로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걸로 충분합니다. 부정적인 표현과 험담 또는 무의미한 조언을 넘어 충고를 쉽게 하지 마세요. 충고로 인해 관계가 멀어질 수도 있답니다. 남들이 나를 칭찬하기도 전에 내가 먼저 자랑하고 떠벌리는 것은 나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허영심이 점점 사람을 볼품없게 만들어요. 항상 자랑만 늘어놓으며 허세를 부리는 사람을 보면 반감이 생기게 되어 있답니다. 그랬을 때 지금은 필요에 의해 당신 곁에 있더라도 떠날 사람들을 포함해 우호적인 사람도 당신을 떠나게 될 것이에요. 현명한 사람들은 겸손함으로 불필요한 질투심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한답니다. 상대가 나에게 시기 질투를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제일 좋은 처세라 생각합니다. 자신의 선행도 말을 많이 하면 오만해 보이기 쉬워진답니다.
자신을 스스로 자랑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진실된 마음이 감춰지고 내가 이 정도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허풍으로 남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당신의 베품을 기억하는 몇몇의 사람은 언젠간 당신에게 중요한 도움을 줄 때가 올 것이에요. 신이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를 준 것은 말하기보다는 두 배 더 많이 들으라는 이유 때문입니다. 무심결에 말해버린 자랑이 의외의 잘못된 인식을 초래하거나 상대방에게 질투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상황을 책임져야 하는 사람은 자랑을 내뱉은 바로 나 자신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입을 열 때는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난보다 더 사람의 사기를 꺾는 것은 없어요. 친구이든 친척이든 그 누구라도 돈에 대한 근심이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돈 얘기는 꺼내지 마세요. 듣는 사람은 기가 죽고 말한 사람도 자칫하면 친구이든 친척이든 모두를 잃게 될 수 있답니다. 사람에게 상처 입히는 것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텅 빈 지갑이 가장 크게 사람에게 상처를 입힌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내 주변에 가까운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은 돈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도 상처를 받는 존재랍니다. 지인이 부자 되면 앞에선 박수쳐도 돌아서선 시기합니다. 나보다 돈이 적으면 무시하고 많으면 시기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랍니다. 특히 자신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지인이 부자가 될 경우 친밀감이 있을수록 부러움의 강도는 세어진답니다. 그러면서도 당연한 듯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바라며 행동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결국 관계가 파탄나서 끝을 맞이할 수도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당신의 목표를 얘기했을 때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일은 극히 드뭅니다. 그들로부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귀중한 힘을 낭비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것은 당신을 질투하는 사람의 민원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이 많아지는 것을 경계하기에 더 나아지려는 사람을 철저히 방해하려 할 것입니다. 아직 시작도 안 한 목표를 남들에게 말하는 것은 당신의 목표를 멀어지게 하는 일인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이 당신에게 하는 조언은 생각보다 더 제각각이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목표를 만들고 이루어내야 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어느 정도 이룰 때까지 자신의 목표를 감추라는 것이 모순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목표를 미리 말하면 스스로 느끼는 성취감에 속아 실제 노력이 부진해질 수 있고요. 여기저기서 들리는 말들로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듣는 말들로 인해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비하기 때문에 목표는 비밀로 유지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플라톤은 나이 들수록 조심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 현명하고 실용적인 조언들을 남겼습니다. 플라톤의 조언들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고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플라톤의 조언들을 읽으면서 우리의 인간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